나이가 들면서 퇴행적인 변화로 흔히 노년층에게 찾아오는 척추 질환. 하지만 최근 컴퓨터와 스마트폰 사용으로 인한 잘못된 자세나 운동 부족으로 젊은 층 역시 척추 질환을 겪고 있다는데, 한 조사에 따르면 척추 질환으로 진료를 받은 환자가 1257만여 명에 달하고 허리 통증에 시달리고 있음에도 막상 치료는 차일피일 미루다가 결국 수술이 불가피한 사례도 많다고 한다. 하지만 초기의 경우라면 수술 없이 척추를 교정해서 바로잡을 수 있다고 하는데, 척추를 올곧게 세우는 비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다.
최근 잘못된 자세와 생활 습관으로 척추질환을 겪고 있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척추질환의 종류에는 가벼운 물건을 든다던가 자세를 바꿀 때 허리를 삐끗해서 발생하는 요통부터 시작해서 척추의 추간판이 탈출하여 발생하는 디스크, 척추가 퇴행돼서 그 척추의 신경관이 눌려서 발생하는 협착증, 척추가 S자로 휘어지는 측만증까지 종류가 매우 다양합니다.